네, 저희는 구성원들이 뭐 만화, 애니메이션, 시각 디자인, 도자 이런 식으로 시각예술을 전공을 하고 있는 친구들이고 자기 작업을 계속 하던 친구들이에요. 그러다가 지역에서 어떤 활동들을 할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나눴고 같이 지역 내에서 일어나는 이슈들이나 어떤 고민들을 함께 나누는 것에서 즐거움을 느꼈고 이것을 함께 해결하면서 같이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일까에 대해서 이야기하다가 기획단체를 만들게 됐습니다.
다양한 예술을 진행해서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가장 큰 궁극적인 이유는 저희를 프로젝트를 접하는 모든 사람들이 저희 프로젝트에 가장 갖고 있는 핵심의 의미와 의도를 잘 전달하고 받아들일 수 있느냐의 싸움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예술이라든지 뭐 기술 아니면 방법, 사람을 다 동원을 해서 저희가 최대한 프로젝트 안에서 표현하고자 하는 것들을 가장 쉽게, 다양하게 그리고 확실하게 전달할 수 있는 방법으로 이러한 방법을 채택해가지고 프로젝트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저희가 모두 여성으로 구성되어 있는 팀원들이 많은데 여성들에게는 어쩔 수 없이 이제 업무적으로나 일적으로 경력이 단절되는 시기들이 올 수밖에 없어요. 그랬을 때 저희가 그 일을 지속해 나갈 수 있는 울타리가 되고 싶고 그것들이 끊기지 않고 저희의 역량을 계속해서 늘려갈 수 있는 기회장이 되고 이것들이 저희가 일을 할 수 있는 순간까지 지속되어서 일할 수 있도록 하는 것, 그게 아트로의 미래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저희 아트로 협동조합이 추구하는 예술적 방향은 아무래도 스토리텔링을 주로 해가지고 사회적인 이슈나 아니면 저희의 이야기를 풀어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스토리텔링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달하는 효과가 굉장히 크잖아요. 그러기도 하고 사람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이제 이야기를 계속 계속 만들어 가다 보니까 개인의 이야기가 결국에 우리의 이야기가 되고 우리의 이야기가 뭐 단체, 뭐 문화의 이야기가 되는 그런 걸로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아트로는 3명의 선생님은 청주에서 태어나고 자란 선생님들이고, 저 같은 경우는 타지에서 있다가 왔는데 학교를 이곳으로 오게 됐어요. 그래서 이 청주가 굉장히 매력적인 도시여서 이 청주에 저는 정착하게 됐는데, 저희 아트로 선생님들과 다 같이 항상 이야기하고 있는 게 청주는 새로운 것과 오래된 것이 같이 공존하고 있는 도시여서 뭔가 계속 발전하고 있는 모습들이 저희의 모습이랑 비슷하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함께 성장하고 있는 느낌이 좋아서 청주에 정착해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 진행하고 있는 프로젝트는 미래로 간 예술가들이라는 제목으로 하고 있는 미래유산 프로젝트입니다. 저희 미래유산 프로젝트는 100년 뒤에 미래유산이 어떤 모습으로 남아있을지, 그리고 그 미래유산과 주변 세계가 어떤 세계로 이루어져 있을지를 좀 예술가적인 상상으로 만들어가고 있는 좀 다양한 시각의 변화를 하고 있는 작업 방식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